이 결혼 절대 안 돼.
국회의원이 소리친 순간 식탁 위 술잔이 쓰러지고 붉은 술이 흰 식탁보에 번집니다. 방안 공기가 얼어붙어요. 은주는 얼굴이 창백해지고 손은 덜덜 떨립니다. 맞은편에 앉은 남자, 삼십 년 전 자신을 울린 그 사람, 박영도였습니다. 종업원이 가져온 봉투 안에는 오래된 장부와 흑백 사진, 그리고 붉은 글씨로 쓰인 부정거래, 뇌물수수라는 단어들. 은주의 손이 덜덜 떨립니다. 사진이 바닥에 흩어지고 젊은 은주와 영도가 웃고 있는 모습이 드러납니다. 모두 숨을 죽이고 바라보는 가운데 영도가 소리칩니다. 모든 게 저 여자 때문이었어. 너희 둘 피로 이어져 있다는 걸 알면 결혼 얘기 못 꺼낼 거다. 방 안은 정적에 잠기고 모두의 시선이 흔들립니다. 풀스토리는 사연극장에서 확인하세요.